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번 시간에는 문재인의 보신탕 금지 특별 지시에 발칵 뒤집어졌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일국의 대통령이라는 자가 사회주의, 공산주의, 중국도 아니고 말이죠. 이 개고기, 그러니까 개 식용 금지, 쉽게 말해서 보신탕을 아예 없애라는 특별 지시를 내릴 수 있겠습니까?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저 문재인이가 과연 대통령이 맞는지, 또한 이 소식이 나가고 난 이후에 우리 대한민국의 이공삼공 세대들이 한바탕 뭐라고 하고 있다? 아니 이제 문재인이가 하다 하다가 우리 국민들의 식사 권한, 그러니까 개고기를 먹든 무슨 뭐 돼지고기를 먹든 소고기를 먹든 우리 국민들 일개인의 이 식사 습관, 식습관까지 바꾸라고 하고 있네. 드디어 문재인이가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자인 것을 스스로 드러냈네. 아니 어떻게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들의 식성까지 통제하고 있네. 이러한 반응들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. 문 대통령 개 식용금지 검토, 보신탕 문화 사라지나 문재인 김부겸 총리와 주례 회동에서 밝혔다. 토리, 마루, 고미 등 애견인, 토리는 개 식용금지 집회 나가기도. 문재인 대통령은 이십칠일 청와대에서 김부겸 총리와의 주례 회동을 가지고 이같이 밝혔다. 김 총리는 이날 유기 반려동물 관리 체계 개선과 관련해 반려동물 등록률 제고, 실외 사육권 중성화 사업 추진, 위탁 동물보호센터 전수 점검 및 관리 감독 강화, 민간 보호시설 신고제 도입, 동물보호관리 시스템 내실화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다며 문재인이는 이 자리에서 이제는 우리가 개식용, 그러니까 보신탕을 없앨 때가 되었다. 보신탕을 없애는 거에 대해 강력하게 추진해 달라라고 김부겸에게 이야기했습니다. 정성산TV 좋아요, 구독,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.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. 이 방송 말미에 우리 젊은 이공삼공들의 댓글이 살벌한 댓글이 나오는데, 이공삼공 젊은이들은 자, 나는 애견인이고 나는 이제 이십 대다. 그리고 나는 개고기를 태어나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다. 그런데 이 대통령 할아버지, 대통령 아저씨, 이게 제정신입니까?
이 스무 살 난 우리가 볼 때도 어떻게 대통령이 그 국민 개개인의 이 식성, 그러니까 식습관까지 바꾸라고 한단 말입니까? 라고 성토를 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이놈의 문재인 주사파가 대통령이라는 자가 어떻게 그 사람이 보신탕을 먹든 안 먹든 그거는 개인의 자유임에도 불구하고 뭐 대통령의 권한으로 어떻게 대한민국의 보신탕 문화까지 없애려고 한단 말입니까? 문, 문재인은 토리, 마루, 고미 등 반려견들과 함께 생활하는 애견인으로 알려져 있다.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대통령 선거 운동기간 동안 유기견 first dog로 입양하겠다고 약속하기도 했다. 또 동물보호단체 카라는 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마루의 친구들을 지켜달라며 개 식용 금지를 촉구하는 탄원서를 청와대에 제출하기도 했다. 같은 해 칠월에는 문재인의 반려견 토리가 초복을 앞두고 서울 광화문에서 열린 개 식용 반대 및 입양 독려 집회에 나오기도 했다. 당시 청와대 관계자는 동물, 동물권 단체가 토리를 집회에 참석시킬 수 있겠냐고 요청했고 문재인의 청와대 부속실에서 이를 수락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. 사실상 문재인은 대놓고 김부겸에게 이제는 우리가 개 식용 문화를 없앨 때가 되었다. 이 문재인이 직접 이 국무총리에게 개고기를 개문화, 개식용 문화와 결국은 보신탕 문화를 없앨 때 대한 특별 지시가 내려진 이후에 김부겸이는 빠른 시일 안에 개 식용 금지와 관련된 것들을 문재인 정권에 제출을 하겠다고 밝혔다. 이러한 소식의 본질은 그동안 애견인으로 알려진 문재인이 대통령 공약 때도 이야기를 한 것이지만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얼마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런 걸 통해서 뭘 하고 있다? 그러니까 이 보신탕을 드시는 분들과 안 드시는 분들을 양극화를 시키는 현상으로 초래될 수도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왜 이러한 시기에 보신탕 문화를 없애라고 특별 지시까지 내렸냐며 이 특별 지시를 전달받은 김부겸, 김부겸 총리, 이 부총, 국무총리 역시 본인의 소신대로 반대를 했어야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의 보신탕 없애라는 그 지시에 낼름 알겠습니다. 빠른 시일 안에 한국에서 보신탕을 없애는 그 방안들을 정부에, 그러니까 문재인에게 제출하겠다라고 이 짝짝꿍을 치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. 언론들은 이러한 소식이 터져 나온 이후에 지금 문재인 정부는 그렇게도 할 일이 없냐. 이제 임기가 얼마 남았다고 개 식용 문제까지 거론하며 사실상 아직도 우리 국민들 속에는 보신탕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 국민들의 보신탕 문화까지, 식문화까지 왜 문재인이가 참견을 하냐며 이것은 그야말로 우리 국민들, 보신탕을 좋아하는 우리 국민들을 우롱하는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. 나아가서 문재인이가 마치나 자기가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왕이나 된 것처럼 독재자나 된 것처럼 이러한 이 특별지시를 내린 것은 이것은 명백하게 직무유기일 수도 있다. 우리 국민들의 선택권은 분명히 헌법에도 나와 있는 권리이다. 문재인이 하다 하다가 우리 국민들의 이 자유일, 자유인 식문화까지 문재인이가 통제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독재자들이나 할 수 있는 일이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. 하다 하다가 문재인이가 우리 국민들의 이 보신탕 문화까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이러한 소식이 나온 이후에 우리 국민들과 또 이공삼공 세대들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. 개고기 식육, 식육자는 아니지만 먹거리까지 통제하는 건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소, 돼지도 식용 금지시켜라. 맨날 무슨 단체, 민노총 등에 끌려다녀서야 일국의 대통령을 할 수 있느냐. 앞으로 육식은 삶은 소대가리로 통일합시다. 이 사람 대체 뭐하는 사람이에요? 대통령 아닌 줄, 대통령인 줄 알았는데. 이런 헛짓거리 하지 말고 간첩부터, 간첩 논란부터 해명해라, 문재양. 이, 이 원전 다른 나라 다 잘 돌아가고 있는데 이제 하다 하다가 국민들의 식문화까지 참견하는 문재인. 나아가서 우리는 이공삼공 세대들인데 개고기는 먹지 않지만 보신탕은 먹지 않지만 어떻게 독, 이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우리 국민들의 이 보신탕까지 뺏으려고 하느냐. 이거는 그야말로 삶은 소대가, 삶은 소대가리가 하는 개소리이다라고 성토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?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멸공.